2026년 울산에서 건조 중인 항공모함형 전함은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를 대표하는 초대형 프로젝트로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차세대 전함의 개발 배경, 기술적 혁신, 무장 시스템, 전투 운용 능력, 그리고 향후 전략적 역할까지 완벽히 분석합니다. 이 전함은 단순한 함선이 아니라 첨단 기술과 미래 전략이 결합된 해상 요새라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조선 기술력과 방위산업의 결정체로 평가받는 이 함선은 국내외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게임 체인저로 불립니다. 이 항공모함형 전함은 스텔스 설계가 적용되어 레이더 탐지 확률을 획기적으로 줄였으며 고효율 추진 시스템과 친환경 연료 기술을 채택해 작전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전자전 대응 시스템, 자동화된 함재기 이착륙 플랫폼, 고출력 레이저 방어 체계까지 탑재되어 현대전에서의 생존성과 타격 능력을 모두 확보했습니다. 울산 조선소에서 진행되는 이 프로젝트는 한국의 해군력 발전사에 있어 전환점을 마련할 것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 전함이 다양한 전투 시나리오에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는 것입니다. 함재기 운용을 중심으로 하면서도 무인기 전투 시스템, 장거리 미사일 요격 체계, 그리고 전자 교란 기능까지 결합되어 다층 방어 구조를 완성했습니다. 이 함선은 향후 남해, 동해, 태평양 지역에서의 작전 중심축이 될 것으로 보이며 한국 해군의 원해 작전 능력을 대폭 확장시킬 것입니다. 영상에서는 울산 조선소 내부의 최신 건조 장면부터 AI 기반 전투관리 시스템, 신형 레이더 기술, 고강도 복합 장갑 구조 등 핵심 기술들을 세밀하게 다룹니다. 또한 세계 주요 항공모함들과의 비교 분석을 통해 대한민국 전함의 글로벌 경쟁력을 객관적으로 조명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해군 장비의 발전이 아니라 국가 안보 및 첨단 기술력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대한민국은 이 전함을 통해 해상 전력의 자주화를 달성하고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동북아 해양 패권 경쟁에서 새로운 균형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수출 가능성도 검토되고 있어 한국 조선 산업의 미래 성장 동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전함의 또 다른 혁신은 디지털 트윈 시스템을 통한 함정 관리입니다. 실시간 센서 데이터와 AI 분석을 통해 전함의 모든 구성 요소를 모니터링하고 예측 정비를 가능하게 합니다. 이러한 스마트 함정 기술은 운영 효율성을 크게 높이고 인력 부담을 줄이며 장기적인 유지비용 절감 효과를 가져옵니다. 미래 지향적인 디자인 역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유선형의 외형은 공기 저항과 파도 충격을 최소화하며 고광택 내열 소재로 마감된 외피는 시각적으로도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내부는 전자 시스템 중심의 제어 구조로 완전히 자동화되어 있으며 장병의 안전과 편의를 위한 스마트 생활 공간도 함께 설계되었습니다. 영상 후반부에서는 전문가들의 인터뷰와 함께 이 전함이 대한민국의 해군력에 가져올 전략적 의미를 해석합니다.
향후 실전 배치 후에는 다국적 연합훈련, 인도 태평양 해양작전, 인도주의적 구호 임무 등 다양한 임무 수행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 프로젝트는 단지 함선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 전략, 그리고 자부심을 하나로 모은 결과물입니다. 한국의 방위산업은 이제 세계를 선도하는 수준으로 발전하고 있으며 이 전함은 그 상징적인 결과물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2026년 대한민국의 해양력 미래를 직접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최신 정보와 세밀한 기술 해석을 통해 앞으로의 해군 혁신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함께 알아보세요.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Auto Xpert Review, Auto Expert Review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앞으로도 최신 전투 기술, 미래형 방산 장비, 그리고 글로벌 국방 트렌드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2026년 울산에서 건조 중인 항공모함형 전함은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를 대표하는 초대형 프로젝트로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차세대 전함의 개발 배경, 기술적 혁신, 무장 시스템, 전투 운용 능력, 그리고 향후 전략적 역할까지 완벽히 분석합니다. 이 전함은 단순한 함선이 아니라 첨단 기술과 미래 전략이 결합된 해상 요새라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조선 기술력과 방위산업의 결정체로 평가받는 이 함선은 국내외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게임 체인저로 불립니다. 이 항공모함형 전함은 스텔스 설계가 적용되어 레이더 탐지 확률을 획기적으로 줄였으며 고효율 추진 시스템과 친환경 연료 기술을 채택해 작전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전자전 대응 시스템, 자동화된 함재기 이착륙 플랫폼, 고출력 레이저 방어 체계까지 탑재되어 현대전에서의 생존성과 타격 능력을 모두 확보했습니다. 울산 조선소에서 진행되는 이 프로젝트는 한국의 해군력 발전사에 있어 전환점을 마련할 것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 전함이 다양한 전투 시나리오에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는 것입니다. 함재기 운용을 중심으로 하면서도 무인기 전투 시스템, 장거리 미사일 요격 체계, 그리고 전자 교란 기능까지 결합되어 다층 방어 구조를 완성했습니다. 이 함선은 향후 남해, 동해, 태평양 지역에서의 작전 중심축이 될 것으로 보이며 한국 해군의 원해 작전 능력을 대폭 확장시킬 것입니다. 영상에서는 울산 조선소 내부의 최신 건조 장면부터 AI 기반 전투관리 시스템, 신형 레이더 기술, 고강도 복합 장갑 구조 등 핵심 기술들을 세밀하게 다룹니다. 또한 세계 주요 항공모함들과의 비교 분석을 통해 대한민국 전함의 글로벌 경쟁력을 객관적으로 조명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해군 장비의 발전이 아니라 국가 안보 및 첨단 기술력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대한민국은 이 전함을 통해 해상 전력의 자주화를 달성하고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동북아 해양 패권 경쟁에서 새로운 균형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수출 가능성도 검토되고 있어 한국 조선 산업의 미래 성장 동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전함의 또 다른 혁신은 디지털 트윈 시스템을 통한 함정 관리입니다. 실시간 센서 데이터와 AI 분석을 통해 전함의 모든 구성 요소를 모니터링하고 예측 정비를 가능하게 합니다. 이러한 스마트 함정 기술은 운영 효율성을 크게 높이고 인력 부담을 줄이며 장기적인 유지비용 절감 효과를 가져옵니다. 미래 지향적인 디자인 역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유선형의 외형은 공기 저항과 파도 충격을 최소화하며 고광택 내열 소재로 마감된 외피는 시각적으로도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내부는 전자 시스템 중심의 제어 구조로 완전히 자동화되어 있으며 장병의 안전과 편의를 위한 스마트 생활 공간도 함께 설계되었습니다. 영상 후반부에서는 전문가들의 인터뷰와 함께 이 전함이 대한민국의 해군력에 가져올 전략적 의미를 해석합니다. 향후 실전 배치 후에는 다국적 연합훈련, 인도 태평양 해양작전, 인도주의적 구호 임무 등 다양한 임무 수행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 프로젝트는 단지 함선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 전략, 그리고 자부심을 하나로 모은 결과물입니다. 한국의 방위산업은 이제 세계를 선도하는 수준으로 발전하고 있으며 이 전함은 그 상징적인 결과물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2026년 대한민국의 해양력 미래를 직접 확인할